현대차와 함께 한국 자동차의 한 획을 그어온 대우자동차가 28년 만에 역사 속으로 묻히게 됐습니다. 대우차란 이름은 영원히 사라지고 앞으로 생산되는 모든 차는 미국 GM의 이름으로 판매됩니다. 송양환 기자입니다.
세계로 미래로 월드카 르망.
1986년 월드카 프로젝트로 탄생한 르망. 당시 40만 대가 넘게 팔릴 정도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로얄 살롱은 고급차의 대명사가 됐고 국민차 티코는 동유럽과 남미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며 세계에 대우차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출범 3년 만에 대우차는 현대차를 위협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대우그룹의 부도로 대우차는 질주를 멈춰야 했습니다. 극한 충돌을 겪은 끝에 미국 GM사에 인수돼 GM 대우로 명맥을 이었습니다. 그 대우차가 오늘 완전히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GM대우가 회사명을 한국 GM 주식회사로 바꾸기로 한 겁니다.
Daewoo, in the public eye in Korea, has been seen as a bankrupt company, and consumers will not want to buy products.
또 대우의 색깔을 완전히 빼기 위해 올해부터 출시되는 모든 신차에 GM의 브랜드 쉐보레 이름을 달고 이미 판매 중인 차의 이름까지 바꿉니다. 현재 GM대우의 주력 차종인 경차 마티즈는 올 3월부터 쉐보레 스파크라는 이름으로 팔리게 됩니다. 운전자들에겐 아쉬움이 남습니다.
대우차 레간자하고 해서 이것까지 한 10년 정도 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자동차 역사에 한 획을 그었던 회사가 없어지는 거니까 좀 아쉽죠.
불과 28년 만에 영광과 몰락을 모두 겪고 사라진 대우차. 실패한 기업의 이미지를 벗고 쉐보레로 다시 도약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송양환입니다.